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복된 주일 아침 저희를 주님의 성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름의 뜨거운 햇볕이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의 세밀한 손길과 섭리를 깊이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인도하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주님께 향하게 하시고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세상의 염려에서 벗어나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저희가 불확실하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주님께서 저희의 손을 붙들고 계심을 믿고 든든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광야를 걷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저희들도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지난 한 주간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을 먼저 세우고 하나님의 음성보다 세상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며 살아왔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잊은 채 불평하고 원망했던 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과 순종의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으로 세워가며 약한 지체를 돌아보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삶과 행동으로 증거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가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의 유혹을 이기게 하시고 선교지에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종들에게 지혜와 건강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경제적 어려움과 관계의 아픔 속에 있는 이들에게 주님의 평안과 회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분열과 갈등 속에 있는 사회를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지도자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공의를 부어주셔서 국가와 백성이 바른 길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특별히 재해와 사고로 어려움에 처한 이웃들을 기억하시고 상처난 마음과 무너진 삶이 다시 세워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민족이 주님의 복음을 온 열방에 전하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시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복된 민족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사모합니다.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능력과 담대함을 주셔서 듣는 저희의 마음이 뜨겁게 변화되게 하옵소서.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저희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새롭게 경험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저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뜻에 아멘으로 응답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실천하는 순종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대가 준비한 찬양을 통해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흘러가게 하시고 예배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깊이 만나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예배가 끝난 후에도 저희의 삶 속에서 예배가 이어지게 하시고 하루하루가 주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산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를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